인생의 찻잔. 무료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삶에서 찾을 수 있는 즐거움과 행복으로 가득한 인생의 찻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삶의 지혜를 나누는 소중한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노년기에 근력을 높이는 쉽고 확실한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근력이 감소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적절한 운동과 관리를 통해 이를 늦추고 심지어 역전시킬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노년기 근력 운동이 왜 중요할까요? 근력 운동은 일상생활 능력을 향상시키고 낙상을 예방하며 골다공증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대사량을 증가시켜 체중 관리에 도움을 주고 당뇨병이나 심장병 같은 만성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우울증 예방과 인지기능 향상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 정말 많은 이점이 있죠. 그렇다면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는 운동 방법과 강도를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천천히 시작하세요. 처음부터 무리하지 말고 주 2회에서 3회, 20분에서 30분 정도로 시작해 점진적으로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올바른 자세를 익히는 것도 중요해요. 운동 효과를 극대화하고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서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운동 후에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근육이 회복되는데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단백질 섭취를 충분히 하고 과일과 채소를 많이 먹어 영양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구체적인 운동 방법을 알아볼까요? 걷기는 가장 쉽고 안전한 운동입니다. 매일 30분 이상 걷는 것을 목표로 해보세요. 수영도 좋은 운동이에요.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 전신 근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요가나 태극권도 추천드립니다. 유연성과 근력, 균형 감각을 동시에 키울 수 있거든요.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도 있어요. 탄력 밴드를 이용한 운동이나 체중을 이용한 운동을 해보세요. 스쿼트, 팔굽혀펴기, 플랭크 같은 운동이 좋습니다. 가벼운 웨이트 트레이닝도 효과적이에요. 0.5kg에서 2kg 정도의 가벼운 아령으로 시작해보세요. 각 부위별로 효과적인 근력 운동 방법 중 하체 근력을 위해서는 앉았다 일어서기, 발 뒤꿈치 들기, 무릎 들어올리기 등을 해보세요. 상체 근력을 위해서는 벽 팔굽혀펴기, 어깨 들어올리기 등 근육 강화 운동 등이 좋습니다.
코어 근력을 위해서는 복부 수축, 옆구리 운동 등을 해보세요. 운동할 때 통증이 있다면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운동 전후로 충분히 스트레칭을 하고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운동 중에는 일정한 호흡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력 운동의 효과를 높이려면 생활 습관도 중요한데요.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세요. 스트레스 관리와 규칙적인 생활도 도움이 됩니다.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면 많은 변화를 느낄 수 있어요. 일상생활이 더 쉬워지고 체중 조절이 쉬워집니다. 자세가 좋아지고 에너지 레벨이 높아지죠. 수면의 질도 개선되고 기분도 좋아집니다. 이런 변화를 체감하려면 보통 4주에서 6주 정도의 시간이 필요해요. 꾸준히 운동을 지속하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근력 운동을 지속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를 위한 팁을 알려드릴게요. 운동 일정을 세우고 운동 파트너를 찾아보세요. 운동 일지를 쓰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다양한 운동을 시도해보고 작은 목표를 설정해 성취감을 느껴보세요. 목표를 달성했을 때는 자신에게 작은 보상을 해주는 것도 좋아요. 근력 운동 외에도 유산소 운동, 균형 운동, 유연성 운동 등 다양한 활동을 함께하면 좋습니다. 뇌 활동을 위한 퍼즐이나 독서, 새로운 기술 배우기 등도 좋고 친구들과의 만남이나 동호회 활동 같은 사회 활동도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제 더 구체적인 운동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벽 밀기 운동은 어깨, 등, 다리 근육을 전반적으로 강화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벽을 바라보고 서서 한쪽 다리는 구부리고 한쪽 다리는 뒤로 뻗은 다음 발꿈치를 바닥에 붙인 채 손바닥으로 벽을 밀어주세요. 5에서 10초 정도 유지하고 이를 2세트에서 3세트 반복하면 돼요. 이 운동은 등척성 운동으로 꾸준히 하면 혈압 강화 효과도 얻을 수 있답니다. 까치발 들기도 좋은 운동이에요. 다리 근력을 안전하게 키울 수 있는 간단한 운동이죠. 의자나 벽을 잡고 서서 무릎을 곧게 편 상태에서 발 뒤꿈치를 들어 올린 후 35초간 유지해보세요. 이 동작을 5분 정도 반복하면 돼요. 다리 들고 버티기는 의자에 앉아서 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 허벅지 근육을 효과적으로 키울 수 있죠. 의자에 바르게 앉아 양발을 바닥에 대고 정면을 응시한 채로 한쪽 다리를 들어 올려 3초에서 5초간 유지해보세요. 천천히 내린 후 반대쪽 다리로 반복하면 됩니다. 노년층의 경우 운동 강도와 빈도도 중요해요. 최대 근력의 40%에서 50% 강도인 매우 낮은 강도 또는 저강도로 10회에서 20회 반복인 고반복으로 시작해서 서서히 강도를 증가시키는 것이 좋아요. 일주일에 2일 이상 주요 근육을 사용하는 근력 강화 운동을 하는 것이 좋답니다.
운동할 때 주의할 점도 있어요. 준비 운동과 마무리 운동을 꼭 하세요. 노년층은 유연성이 저하되어 있거나 퇴행성 관절염 등으로 인해 관절이 약해진 경우가 많기 때문이에요. 무리하지 않는 것도 중요해요. 노인의 경우 근력 운동 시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답니다. 그리고 근력 운동뿐만 아니라 유연성 운동, 유산소 운동을 포함한 균형 잡힌 운동 프로그램을 실시하는 것이 좋아요. 노년기 근력 운동에 대한 몇 가지 오해를 바로잡아 볼게요. 나이 들면 근력 운동은 위험하다라는 말이 있는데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적절한 방법으로 하면 오히려 건강에 매우 이롭습니다. 근력 운동은 젊은 사람들만 하는 것이라는 말도 있죠. 이것도 틀린 말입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근력 운동은 중요하고 노년기에는 더욱 필요합니다. 근력 운동의 장점은 정말 많아요. 높은 수준의 신체적, 사회적 활동을 지속함으로써 생활의 질을 향상시키고 사회적 만족감을 얻을 수 있어요. 체력이 유지될 때 독립심 증진을 경험할 수 있고 많은 에너지를 갖게 되어 일상생활을 더 쉽게 수행할 수 있죠. 근력과 유연성이 향상되어 균형을 잘 유지할 수 있고 넘어지는 것을 예방할 수 있어요. 근조직을 더욱 강화시킬수록 신진대사를 높여주므로 체중 조절이 용이하고 뼈의 노화를 지연시키며 자세를 개선시켜 요통이 줄어들어요. 심폐기능도 강화되어 말초 조직의 혈액순환을 개선시키고 동맥경화증, 고혈압 등의 순환기 계통 질병을 감소시킬 수 있답니다. 72세의 김영수 씨는 4주 동안 간단한 근력 운동을 실시했습니다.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나기, 옆으로 다리 들기, 의자 잡고 무릎 굽혔다 펴기 등 간단한 5가지 운동을 꾸준히 했습니다. 그 결과 김 씨는 일상생활에서 체력이 향상되었음을 느꼈고 특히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이 훨씬 수월해졌다고 합니다. 노년기 근력 운동은 갱년기 증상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스웨덴 린셰핑대 연구팀의 연구 결과 근력 운동을 한 갱년기 여성은 안면홍조, 야간 발한 등 갱년기 증상 횟수가 절반 정도로 감소했다고 해요. 또한 근감소증이 있으면 심혈관 질환은 3.6배, 당뇨병은 3배, 고혈압은 2배까지 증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근력 운동을 통해 근육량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답니다. 근력 운동을 시작하는 시기도 중요해요. 남성의 경우 40대부터, 여성의 경우 40대 후반 갱년기에 들어섰을 때부터 근력 운동의 중요성이 더욱 커집니다.
하지만 언제 시작하든 늦지 않아요. 지금 바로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력 운동을 지속하기 위한 추가적인 팁을 드릴게요. 운동할 때 좋아하는 음악을 들어보세요. 음악은 운동의 즐거움을 더해주고 지루함을 덜어줄 수 있어요. 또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운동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면서 운동을 지속할 수 있답니다. 운동일지를 쓰는 것도 매우 효과적이에요. 매일 어떤 운동을 얼마나 했는지, 그리고 운동 후 어떤 느낌이었는지 기록해보세요. 시간이 지나면서 자신의 발전 과정을 볼 수 있어 큰 동기부여가 될 거예요. 근력 운동과 함께 균형 잡힌 식단도 잊지 마세요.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을 충분히 섭취하고 과일과 채소를 통해 비타민과 미네랄을 보충하세요. 수분 섭취도 중요해요. 하루에 6잔에서 8잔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답니다. 노년기 근력 운동은 단순히 근육을 키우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어요. 일상생활의 질을 높이고 만성질환을 예방하며 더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낼 수 있게 해줍니다. 무리하지 않되 꾸준히 그리고 즐겁게 운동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근력 운동을 할 때 고려해야 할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안전입니다. 특히 노년층의 경우 안전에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해요. 운동 전에는 반드시 준비 운동을 하고 운동 후에는 정리 운동을 해야 합니다. 이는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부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운동 강도를 점진적으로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너무 높은 강도로 시작하면 부상의 위험이 있고 운동을 지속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처음에는 낮은 강도로 시작해서 점차 강도를 높여가는 것이 좋습니다. 근력 운동의 종류도 다양합니다. 앞서 소개한 운동들 외에도 다음과 같은 운동들을 시도해 볼 수 있어요. 벽 밀어내기. 벽에 등을 기대고 서서 천천히 무릎을 구부렸다 펴는 운동입니다. 대퇴사두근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발 뒤꿈치 들기. 의자나 벽을 잡고 서서 발 뒤꿈치를 들었다 내리는 운동입니다. 종아리 근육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팔 들어 올리기. 앉은 자세에서 양팔을 옆으로 들어 올렸다 내리는 운동입니다. 어깨와 상완 근육을 강화합니다. 허리 돌리기. 앉은 자세에서 상체를 천천히 좌우로 돌리는 운동입니다. 허리 근육을 강화하고 유연성을 높입니다. 무릎 들어 올리기. 의자에 앉아 한쪽 무릎을 들어 올렸다 내리는 운동입니다.
대퇴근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운동들은 모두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운동들이에요. 하지만 처음 시작할 때는 전문가의 지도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올바른 자세와 방법을 배우면 운동 효과를 극대화하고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근력 운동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면, 균형 잡힌 식사, 스트레스 관리 등이 모두 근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단백질 섭취는 근육 생성과 회복에 필수적이므로 매 끼니에 적절한 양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근력 운동의 효과는 단기간에 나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지속하면 반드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운동을 시작한 지 4-6주가 지나면 일상생활에서 체력이 향상되었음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계단을 오르내리기가 쉬워지고 장보기나 집안일을 할 때 덜 힘들어질 거예요. 근력 운동은 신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을 통해 성취감을 느끼고 자신감이 향상될 수 있어요. 또한 운동은 스트레스 해소와 우울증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그룹 운동에 참여하면 사회적 교류를 통해 외로움을 줄이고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근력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특히 심장병, 고혈압, 당뇨병 등의 만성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의사와 상담을 통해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는 운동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노년기 근력 운동은 건강한 노후를 위한 중요한 열쇠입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기 어렵다고 느껴지더라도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하루에 5분씩이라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운동 시간과 강도를 늘려갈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응원합니다. 함께 건강한 삶을 만들어가요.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해요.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위해 오늘부터 근력 운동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건강한 삶을 위한 첫걸음, 바로 지금 시작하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희 인생의 찻잔과 함께 더 많은 행복을 나누어 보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